출근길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는 출동큐티의 진규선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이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아, 조금 길지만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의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위한 성물 곧 그의 소산 중 첫 열매이니 그를 삼키는 자면 모두 벌을 받아 재앙이 그들에게 닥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야곱의 집과 이스라엘의 집 모든 족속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나를 멀리하고 가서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였느냐? 그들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늘진 땅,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하는 땅을 우리가 통과하게 하시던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하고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너희를 기름진 땅에 인도하여 그것의 열매와 그것의 아름다운 것을 먹게 하였거늘 너희가 이리로 들어와서는 내 땅을 더럽히고 내 기업을 역겨운 것으로 만들었으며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율법은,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에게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들을 따랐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도 싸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깃딤 섬들에 건너가 보며 게달에도 사람을 보내 이 같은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라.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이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너 하늘아, 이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심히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이스라엘이 종이냐 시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느냐? 어린 사자들이 그를 향하여 부르짖으며 소리를 질러 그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으며 그의 성읍들은 불타서 주민이 없게 되었으며 놉과 다바네스의 자손도 네 정수리를 상하였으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길로 인도할 때에 네가 그를 떠남으로 이를 자취함이 아니냐?
네가 시홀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며 또 네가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앗수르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냐. 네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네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어, 예레미야가 어, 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이제 몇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어, 하나님이 어떻게 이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셨는지 먼저 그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어, 이 헤매던, 이 떠돌이 생활하던 민족, 민족들을 어, 자기 백성 삼으셔가지고 그 백성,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삼으신 자들을 해하는 자들을 오히려 하나님이 어, 치시고 그들을 보호해서 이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이 가나안 땅으로 이제 정착을 하셨는데, 어, 문제는 이렇게 해가지고 뭐 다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이제 정말 소위 말해서 풍요로운 이제 민족으로 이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는데, 제사장들, 뭐 저기 지도자들, 심지어 뭐 선지자들, 예언자들도 다 이제 부패해가지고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죠. 정확하게 말하자면 이제 야훼를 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누구를 쫓아갔냐? 바알을 쫓아갔다는 거예요. 바알. 그래서 어, 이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지금 어, 문제를 삼느냐? 첫 번째로는 자기 하나님을 버린 것에 대해서. 근데 문제는 그거예요. 버렸으면 뭐 좋은 걸 찾아가든가. 결국에는 사실 하나님이 아닌 결국 자기 자신이 만든 것들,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쫓아가게 됐다는 거죠. 물 웅덩이의 근원이 하나님인데 그 근원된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막 이렇게 웅덩이를 팠는데 그게 사실은 제대로 된 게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고 무언가 이제 뭐 자기네들끼리 하려고 했는데 사실 그게 제대로 된 게 전혀 아니었던 거죠. 결국 어, 이들이 그러한 어떤 그 죄 때문에 쉽게 말해서 하나님을 버리고 어, 자기 스스로 만든 어떤 그런 정말 유한하면서도 부패한 그런 것들에 이제 가치를 두는 그러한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 처음부터 끝까지 이 지배하는 주제가 이제 바벨론에 의한 예루살렘 멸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바벨론이 이제 사자로 지금 이렇게 이제 묘사가 되고 있죠. 어린 사자들이 이제 막 부르짖어 가지고 땅을 황폐하게 했고 성읍들이 다 불탔다. 그러니까 이제 바벨론이 지금 이렇게 이스라엘을 공격해서 다 이렇게 어, 망하게 했다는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일이 지금 벌어진 게 하나님을 떠나서 지금 어, 이런 벌을 받게 되었는데, 지금 이들이 뭘 하느냐? 지금 여기 보니까 어, 시홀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 애굽으로 간다. 그러니까 이게 시홀의 물이라는 건 나일강. 이제 이집트가 이제 나일강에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남쪽으로 내려갔다는 거죠. 그렇게. 그 다음에 또 지금 보니까 어, 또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앗수르로 가면, 여기서 말하는 그 강물은 이제 뭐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강 있는 그 이제 아시리아 이제 동쪽. 그러니까 이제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그 당시 이제 고대 근동에 이제 패권이 이렇게 막 복잡하게 있었는데, 이제 바벨론이 쳐들어오니까 그러면은 뭐, 뭐 기댈 만한 나머지 제국이 이제 아시리아랑 이집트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제 거기에 뭐 기웃기웃 거리는 거죠. 뭐 그러다가 사실 이미 뭐 아시리아에게, 예, 아, 아니, 아시리아는 이제 바벨론에게 또 패했으니 사실 결국 남은 게 이제 이집트에 이제 붙는 거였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버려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었다. 조금 더 근데 정확하게 우리가 얘기를 하자면, 이게 뭔가 지금 정치적인 어떤 국가적인 재난, 이런 것이 하나님의 어떤 그 벌이다. 이런 식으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예언자들인 건 맞아요. 왜냐하면 그 당시 때 사고방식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뭔가 이제 정치와 종교가 분리되어 있고 역사의식이라는 것이 굉장히 뭐랄까, 어, 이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뭐랄까 어떤 신정론 문제라든지 아니면 정치 역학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기에 사실 많이 개입이 안 됩니다. 그 이스라엘 종교의 특징이기도 해요. 이제 어떤 역사를 이해하는 그 관점이기도 하죠. 근데 중요한 건 그겁니다. 사실 어 그러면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무슨 갑자기 전쟁에서 막 승리하고 그런 건 어차피 아니에요. 예레미야도 그걸 알고 있어요. 예레미야가 지금 얘기를 하는 거는 지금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어떤 그 소위 말해서 이제 외적인 재앙을 맞이하게 된 거죠. 그 외적인 재앙을 맞이하게 된 데는 어 일종의 그 군사 충돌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군사 충돌을 어 뭐랄까 그 이 군사 충돌 가운데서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야 되는 게 뭡니까? 제대로 된 뭐랄까 이제 이 국가의 어떤 대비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게 뭐 안 돼 있으니까, 되어 있다고 할지라도 뭐 이제 어마어마한 세력에서 우리가 이제 뭐 질 수밖에 없겠지만, 지금 예레미야, 예레미야가 봤을 때는 이건 뭐 제대로 된 것 하나도 없으니까 소위 말해서 이제 이미 망할 징조를 보였다는 거죠. 지도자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 전쟁 지도자들, 행정 지도자들, 그 다음에 뭡니까? 그 어떤 그 종교적인 정신적인 지도자들. 그러니까 국가 전체가, 민족 전체가 도대체 이게 뭐, 이, 언제 무너져도 사실 꼭 바빌론 아니더라도 언제 어떻게 돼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태를 지금 지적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게 먼저인데 이 사람들이 이제 예레미야 눈에는 뭘 하고 있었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느 편에 붙어야지 이 위기를 극복할까 이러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본래 이들이 어떻게 국가를 이루었고 민족 공동체를 이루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서로 연대하고 그렇게 이제 하나가 되었거든요. 그렇게 국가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건 이제 다 사라져버린 거죠. 그냥 편할 대로 믿고 뭐 그냥 아무렇게나. 그러니까 엄격했던 예언자들이 제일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 이 소위 말해서 율법에 있는 그 정의거든요. 정의. 그러니까 정의가 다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 종교가 뭔가 이제 복을 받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제 내세를 보장하고 이런 것도 있는데 현실에서 지켜야 되는 것도 분명히 명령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정의거든요. 근데 그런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렸다는 말은 사실 하나님이 요구하는 정의를 버렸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민족 전체가 위기에 빠지게 되었다. 근데 정의를 다시 되찾고 어 그렇게 이제 우리가 회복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다시 이 민족을 회복시켜 줄 건데 그런 건 하지 않고 이집트에 가야 되냐, 아시리아에 가야 되냐 그런 거죠. 이제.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고 국가를 두려워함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우왕좌왕하고 있고 어떻게 지금 이 위기를 극복하지 했을 때 위기가 있다는 건 알고 있는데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그 방향 모색에서 잘못되었다고 지금 지적하는 겁니다. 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나를 떠났고 그리고 지 마음대로 웅덩이를 팠다는 거죠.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죠. 어, 하나님이 아닌 것을 최고의 가치로 내세우는 우상숭배죠. 쉽게 말해서. 그걸 했고 또 자기 반성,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본 반성을 하기보다는 이제 그냥 이제 핑계거리 찾고 회피거리 찾고. 저는 이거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걸 봐요. 사람이 잘못하면 잘못했다고 그러면 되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하면은 그냥 회복이 돼요. 시간은 걸리죠, 물론. 왜냐하면 그 대가도 치러야 되고. 근데 자꾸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가 잘못한 것, 이걸 이제 직시하지 않으려는 그런 문화가 자꾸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평생 무슨 뉘우칠 일 없는 사람이 된 거 아니에요. 우리는 늘 부족한 사람이고 잘못을 저지릅니다. 이 세상 천지에 내가 열심히 살고 착하게 살지만 회개할 일 없는 사람 없어요. 다 우리는 잘못하며 살아갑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너무 무슨 죄책감에 막 억눌려가지고 사는 것도 문제인데, 그거는 뭐 공포심에 짓눌려 사는 거고, 근데 그건 아니더라도 이제 뭔가 하나님께서 아 이제 우리 하나님 되시는구나 이렇게 이제 사는데, 근데 감각이 없어져가지고 정의에 대한 감각, 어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에 대한 순종에 대한 감각, 이런 것들이 완전히 다 사라져버립니다. 그러한 경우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요, 어떻게 되느냐? 지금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대로 땅을 더럽히고 아주 그냥 뭡니까? 기업을 역겨운 곳으로 만들어버렸고, 나에게 반역하고 무익한 것을 예언하고 영광을 다 무익한 것으로 받고, 우리가 혹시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베푼 그 은혜를 우리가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에 대한 우리가 감사도 잊어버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에 대한 관심도 우리가 어, 사라져 버린 것은 아닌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되돌아 보아야 할 겁니다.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 뭔가 인생이 안 풀릴 때가 있어요. 그때 어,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어, 뭔가 바로잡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저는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과의 관계, 내 내면, 어떤 그 신앙심, 이걸 점검하는 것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정말 물 웅덩이의 근원, 생수의 근원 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항상 우리의 갈급함을 하나님에게서 채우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정말 삶이 늘 생명력이 넘치고, 혹시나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그 가운데서 힘을 얻고 회복할 수 있기를 정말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것, 내 것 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죄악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스스로 웅덩이를 파고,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제국들을 찾아간 그런 어리석음을 우리가 반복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돌아보며 하나님을 붙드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주말입니다. 여러분 이 주말 기간 동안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쉼과 회복을 여러분들이 이제 만끽하시고요. 그리고 또 지금 현재 축복누림교회 밴드에서 자기소개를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기소개를 해주셨는데, 혹시나 아직 밴드에 자기소개를 올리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은 다른 분들 자기소개도 보시고, 그리고 이제 또 자기소개를 글을 작성함으로써 우리가 서로를 좀 더 알아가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출동 큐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 아침 여섯 시에 다시 만나겠습니다.